복지와 일자리 뉴스를 가장 빠르게 전달하는 복지고용브리핑 채널입니다. 정부는 코로나 국민지원금을 9월 6일부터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소득 기준으로는 1인 가구는 연소득 5,800만원 이하이면 지원 대상이 됩니다. 건보료 기준으로는 1인 가구는 17만원, 4인 가구는 직장인 외벌이는 31만원, 맞벌이는 39만원이면 지원 대상이 됩니다. 코로나 국민지원금은 오는 9월 6일부터 본인 부담 건강보험료 가구별 합산액을 기준으로 1인당 25만원씩 지급합니다. 가구별 지원금액의 상한을 폐지해 1인당 25만원을 지급할 계획이며 4인 가구는 100만원, 5인 가구는 125만원, 6인 가구는 150만원으로 가구원 수에 따라 비례해 지급합니다. 국민지원금 지원 대상은 지난 6월 30일 기준 주민등록법상 세대별 주민등록표에 함께 등재된 사람을 하나의 가구로 봅니다. 주소지가 다른 경우라도 건강보험법상 피부양자인 배우자와 자녀는 하나의 경제공동체로 보아 가입자와 동일한 가구로 봅니다. 다만 주소지가 다른 경우 부모는 피부양자라 하더라도 다른 가구로 보며 맞벌이 부부는 별도의 가구로 보되 부부의 합산보험료가 유리한 경우 동일한 가구로 인정할 수 있습니다. 국내에 거주하는 국민을 대상으로 지급하지만 재외국민은 주민등록표에 등재되어 있으면서 국민과 동일한 건강보험 자격을 보유한 경우에는 지급합니다. 아울러 외국인은 내국인이 1인 이상 포함된 주민등록표에 등재되어 있고 국민과 동일한 건강보험 자격을 보유한 경우 지급 대상에 포함합니다. 복지와 일자리 뉴스를 가장 빠르게 전달하는 복지고용브리핑 채널에서 전해드렸습니다.